시간도 뺏기고 금전적으로도 투자를 하면서 슈링크를 받았는데 효과가 없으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Hello, 안녕하세요. 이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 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제이필의원 이용석입니다. 슈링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아픈 만큼 효과가 나타나는 거겠죠? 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통증과 시술 결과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통증은 개인 편차도 너무 심하고 각 개인도 그날그날 컨디션 따라서 또는 마취되는 정도에 따라서 통증감을 다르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좋은 병원을 고르고 그리고 기왕이면 슈링크 시술을 받았을 때 좋은 결과까지 얻고자 하는데 환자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이 있는지 제가 바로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트리지의 종류입니다. Handpiece에 껴져 있는 카트리지가 실제로는 각각 다른 애들이 보통 껴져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카트리지는 4.5mm에서 열 응고점이 잡히는 근막층을 펴주는 방식입니다. SMAS층이라고도 하죠. 우리 피부의 가장 깊은 층에 있는 근막층을 펴줌으로써 근본적인 개선을 해주는 카트리지입니다. 같이 많이 사용되는 카트리지는 3mm 진피 하부층을 펴주는 카트리지죠. 요즘에는 진피 상부층인 1.5mm의 열응고점을 잡아주는 더마슈링크 방식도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워입니다. 열, 일, 에너지 단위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줄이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각 카트리지에 따라서 사용되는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4.5mm의 초점이 잡히는 카트리지는 0.7, 0.8 정도로 시작을 하고요. 3mm에서 초점이 잡히는 카트리지는 0.5에서 0.6 정도로 대부분 시작들을 합니다. 더마슈링크라고 불리는 1.5mm 열응고점이 잡히는 카트리지는 0.2 또는 0.3 정도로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환자분들의 얼굴 형태, 피부 처짐, 골격 양상에 따라서 최적의 강도를 잘 찾아내야지 환자분들한테 만족스러운 시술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사거리 length입니다. 한 번 샷을 쏠 때 샷이 들어가는 길이를 말하는데요. 가장 길게 세팅할 수 있는 경우가 25mm고 저희 제이필에서는 환자분들한테 기왕이면 좋은 효과를 보시라고 25mm 가장 긴 조사거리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피치입니다. 한국말로 하자면 조사 간격인데요. 조사 간격은 열 응고점과 열 응고점 사이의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절은 1.0에서 2.0mm까지 가능한데요. 이게 너무 좁을 경우에는 화상을 입을 수가 있고 간격이 너무 넓어질 경우에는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위에 네 가지 팩터를 시술 중 환자분들이 컨트롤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 동영상을 보고 상담을 받으신다면 나를 상담해주는 의료진이 세심하게 진료를 해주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슈링크 예찬론자입니다. 모든 분들이 슈링크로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고 비교해도 병원 선택이 너무 어렵다. 홍대 제이필로 오세요. 저희가 제대로 된 슈링크로 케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